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방탄소년단 BTS RM이 최근 논란이 된 라이브 방송과 관련해 팬들에게 공식 사과를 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RM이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면서 발생한 논란이라는 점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사건의 배경, RM의 발언 내용, 팬들의 반응, 그리고 그의 일상 이야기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사건의 배경. 2025년 12월 초, RM은 위버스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 소통했습니다. 그러나 이날 방송에서 RM이 언급한 몇 가지 발언이 일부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은 RM이 지난 몇 년간 자신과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겪었던 어려움, 특히 여러 차례 해체를 고려했던 사연을 솔직하게 언급한 것이었습니다. RM은 그동안의 고충과 심정을 진솔하게 나누고자 했지만 일부 팬들은 그의 발언이 무례하다 거나 팬들에게 부담감을 줄 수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로 인해 RM은 팬들과의 소통에서 오는 책임과 부담감을 느끼게 되었고 결국 공식 사과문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2. RM의 사과문 내용. 2025년 12월 8일 RM은 위버스에 새 게시물을 올리며 팬들에게 사과했습니다. 게시물에는 RM이 팬들에게 하트를 보내는 사진과 함께 최근 논란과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밝힌 글이 담겼습니다. 그의 사과문 핵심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틀 전 라이브 방송으로 많은 아미분들께 지치게 해드린 것 같아요. 정말 죄송해요. 걱정해주시는 분들께서 정말 많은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지금은 켠 게 후회되지만 그 당시에는 그냥 답답했어요. 죄송해요. 조금만이라도 예쁘게 봐주세요. 여기서 RM은 단순히 죄송하다는 말을 넘어 자신의 당시 감정과 솔직한 심정을 함께 전달했습니다. 팬들이 느낀 불편함을 인정하고 동시에 자신의 답답함과 피로를 솔직하게 고백한 것입니다. 또한 그는 팬들에게 앞으로의 활동 계획도 함께 공유했습니다.
음악 만들고, 안무 연습하고, 새로운 콘텐츠 구상하고, 푹 자고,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 발언을 통해 RM은 앞으로도 팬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음악과 창작 활동에 집중하겠다는 다짐을 전했습니다. 3. 팬들의 반응. 이번 사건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상반된 양상을 보였습니다. 일부 팬들은 RM의 솔직함과 투명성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고충과 인간적인 면모를 이해했습니다. 반면 일부 팬들은 무례하다 거나 팬들에게 심리적 부담을 준 발언이라는 비판을 내놓았습니다. 이처럼 팬덤 내에서도 다양한 의견이 존재하지만 RM은 팬들의 우려를 인정하고 책임 있는 태도를 보인 것으로 평가됩니다. 팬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잘못을 사과하는 것이 아니라 솔직한 감정과 앞으로의 계획을 함께 전달하는 것이라는 점에서 RM의 이번 대응은 모범적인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4. RM의 일상 공유. 사과문과 함께 RM은 최근 일상에 대한 소식도 전했습니다. 운전면허 시험 준비. RM은 운전연습 스티커를 붙이고 4개의 연습 코스를 모두 운전했다고 밝히며 무서웠지만 사고 없이 잘 끝냈다고 전했습니다. 영화 관람. 그는 영화 석류의 색깔을 관람했다고 공유했습니다. 집 인테리어 완성. 반년 만에 인테리어를 마치고 이사하게 된 소식을 팬들과 나누며 완성 후 사진을 보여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눈오리 만들기 시도. RM은 날씨가 너무 추워 다 녹아버렸다고 유머러스하게 전하며 팬들에게 감기 조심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처럼 RM은 단순히 사과문만 올린 것이 아니라 팬들과 일상의 소소한 순간을 공유하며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냈습니다. 이는 팬들과의 정서적 연결을 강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5. 발언의 의미와 분석. 이번 논란 라이브에서 RM이 언급한 방탄소년단 해체 고려 발언은 단순한 충격적인 발언이 아니라 팀과 개인이 겪는 고충과 부담을 보여주는 사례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RM은 지난 몇 년간 글로벌 활동, 스케줄, 팬덤 관리, 창작 활동 등 다양한 부담 속에서 팀과 개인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런 배경을 이해하면 라이브 방송에서의 솔직한 발언은 자연스러운 감정 표출로 볼 수 있습니다. 팬들의 일부 비판도 이러한 솔직함이 일부 팬에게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즉, 공인의 솔직한 발언과 팬덤의 기대 사이의 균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사건입니다. 6. 시청자 참여 질문. 여기서 시청자 여러분께 질문드립니다. 여러분은 공인이 라이브 방송 등에서 솔직하게 고충을 털어놓을 때 팬들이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팬들의 기대를 더 우선해야 한다고 보시나요? 또한 RM이 일상 소식을 함께 공유한 방식이 팬들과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서로 다른 시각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7. 결론 및 시사점. 이번 사건과 RM의 사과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다음과 같습니다. 솔직함과 책임. 공인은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하면서도 팬들에게 끼칠 영향을 고려해야 합니다. RM은 이번 사건에서 솔직함과 책임을 동시에 보여주었습니다. 팬과의 소통. 단순히 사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 공유와 계획 발표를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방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서적 균형. 공인은 팬들의 기대와 개인의 감정을 동시에 관리해야 하며 이번 사례는 그 균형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인간적인 면모 공개, RM이 운전 연습, 영화 관람, 집 인테리어 등 소소한 일상을 공유한 것은 팬들에게 공감과 친근감을 제공하며 팬덤 결속력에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논란으로 끝나지 않고 팬과 공인 간의 관계, 솔직한 소통, 책임 있는 행동에 대한 중요한 사례로 자리 잡았습니다. RM의 사과와 일상 공유는 팬들에게 신뢰와 안정감을 다시 제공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방탄소년단 RM의 논란 라이브 사과와 일상 공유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RM이 보여준 솔직함과 책임감, 그리고 소소한 일상 이야기에서 많은 팬들이 위로와 공감을 얻을 수 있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RM의 사과와 일상 공유에 대해 어떻게 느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